전라남도 교육청이 3.1운동 100주년 기념식과 함께 독서 토론 열차학교 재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장석웅 교육감은 올해를 통일 코리아의 희망을 키우는 원년으로 선포하고 통일 희망의 결연한 의지를 다짐했습니다.
다른 말씀.
장석웅 교육감이 광양 백운초와 광양여중에서 경청올레를 실시했습니다.
예?
새학년 집중 준비 기간의 운영 현황을 파악하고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아니요, 선생님 말씀 맞을 거예요.
전남국제교육원이 정부 초청 신규 해외 영어봉사 장학생을 대상으로 사전 연수를 시행했습니다. 토크 원어민 장학생은 농산어촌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실용 영어 교육을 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모두가 소중한 혁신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그날의 의미를 되새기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남교육청은 3.1운동 100주년 기념식과 함께 독서 토론 열차학교 재회 행사를 개최해 민족 통일의 희망을 다짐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이 지난 1일 도교육청 대회의실에서 독서 토론 열차학교 1회에서 4회 졸업생과 지도교원, 학부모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3.1운동 100주년 기념식과 독서 토론 열차학교 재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혁신 전남교육을 위해 애쓰고 계시는 장석웅.
행사는 그날의 함성, 통일 희망의 꽃으로 피다를 주제로 자주 독립의 3.1운동 정신을 살려 열차학교 참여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주관해 진행됐습니다.
전남 독서토론 열차학교 제 목숨을 바치신 애국지사들의 삶을
탄생시켰습니다.
장석웅 교육감은 기념사를 통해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올해를 통일 코리아의 희망을 키우는 원년으로 선포하고 통일희망 열차학교가 한반도의 땅끝에서 평양 신의주까지 달릴 수 있도록 북한 당국이 협조해 줄 것을 제안한다고 밝혔습니다.
열차학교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 전라남도 교육청은 선열들의 자주 평화의 정신을 계승하여 통일 코리아의 희망을 피우는 원년으로 선포하고자 합니다. 학생들이 자랑스러운 삶의 주인이자 미래의 주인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앞으로 역사교육과 통일교육을 더욱 강화하여 과거에서 배우며 통일 코리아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문화에 기여할
장 교육감과 혁신 전남교육 공동체 구성원 33명은 100년 전 민족대표
한방의 고한이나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다.
33인이 발표했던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지난 2015년 시작된 열차학교 1기부터 4기 졸업생들과 함께 당시 활동 영상을 시청하며 통일희망의 결연한 의지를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중국이 일본의 땅을 머나먼 타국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애국지사들의 삶을 잊지 않고 하나되는 통일 한반도를 위해 노력하는 선두주자가 될 것을 다짐합니다.
참석자들은 인근 전남도청 광장과 중앙공원, 분수대 등 남악 일원에서 펼쳐진 3.1 만세운동 길거리 재현 행사에 동참하며 3.1운동의 참뜻을 기렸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교육청은 올해 학생 80명과 교직원 20명 등 총 100명을 선정해 전남통일희망열차학교를 운영할 계획으로 오는 18일까지 참가 학생을 모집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을 모두를 체포하겠다. 해산하라! 해산!
광양 백운초등학교와 광양여자중학교에서 경청올레가 열렸습니다. 장석웅 교육감은 모든 학생이 행복한 3월 준비를 당부하고 교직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나중에 그런 소리 듣고 싶어요.
장석웅 전남교육감이 지난달 21일 광양 백운초등학교와 광양여자중학교를 방문해 새학년 집중 준비기간 운영 현황을 파악하고 현장의 의견을 청취하는 경청올레를 실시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라고 하는 예리한 말씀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동의하면서 어디보다도 열악하잖아요. 도민 취약계층도도 제일 많습니다. 전남이
전부 지원을 안 하셨어요.
장 교육감은 3월 신학기 시작과 함께
그래서
스승의 마음으로서 헌신을 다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교육과정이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당부하며 교사가
그런데
선생님 학교 구성원들위원회에서
수업과 생활 지도에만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됐기 때문에 교사들은 수업과 평가를 혁신하고 아이들이 창의 융합형 인재로 자라나도록 힘써달라고
차원에서 일괄로 출장 처리해라 이렇게 해주시니까 운영을 하신다거나 저희는 특히 좋았던 게.
하려고 지금 하지만 그래서
말했습니다. 장 교육감은 또 교직원과의 대화를 통해 새학년 집중 준비 기간의 효율적 운영에 대한 의견과 학교 지원센터의 역할,
그 부분이 많이 많아서 올해 분들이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하는 정말 좋은 역량 있는 선생님들이 여중에서 더 됐나요?
학교 자율사업 선택제, 행정 업무 경감 대책, 현실적 교권 보호 대책 등에 대한 의견을 들었습니다.
전까지만 저는 저 조그마한 시골 학교
서로 6학년 담임을 하는 걸 기피를 하게 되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교장 교감 선생님들께서도 굉장히 애를 먹고 계신데 혹시 6학년 교사들을 담임 교사들을 위한 특별한 뭐 가산점이라든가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마련해 주시면 선생님들이 조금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어서.
경무부서를 맡고 있는 분에 대해서 그것을 또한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기간제라든지 등등을 통해서 일단 수업 부담을 좀 줄여드리는 식으로 해서 좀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6학년 선생님에 대한 그 지원 문제도 아울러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6학년을 기피하는 현상에 대해서 특별히 6학년 선생님들에게 수당을 뭐 더 드린다든지 등등을 비롯한 방안에 대해서 도교육청에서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씀
전남교육청은 올해부터 새 학년 초 학교가 수업과 학교생활 교육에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 위해 전 교직원이 참여하는 새 학년 집중 준비 기간을 운영해서 현장 중심 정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아니요, 선생님 말씀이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청에다가 지원센터를 이제 두고
영어권 나라의 대학생들이 농산어촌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영어 교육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는데요. 토크 원어민 장학생 프로그램으로 교육에 앞서 사전 연수가 진행됐습니다. 전남국제교육원이 지난달 23일부터 엿새 동안 2019년 상반기 정부 초청 신규 해외 영어봉사 장학생 45명을 대상으로 사전 연수를 시행했습니다. 토크 원어민 장학생 프로그램은 한국에 대한 호의적인 태도를 가진 영어권 국가의 대학생을 영어교육 봉사 장학생으로 초청해 농산어촌 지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실용 영어교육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전남국제교육원은 사전연수를 통해 토크 원어민 장학생들에게 전남에서의 생활을 안내하고 토크 프로그램 이해, 토크 원어민 장학생의 협력 수업 방법 등 초등영어 보조교사로서 요구되는 내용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원어민 장학생들은 한국 대학생과 팀을 이뤄 영어 정규 수업과 방과 후 학교 수업 등을 통해 영어를 가르치며 영어 말하기와 쓰기 능력 강화를 통한 초등 영어 교육 활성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으로 갔을 때 영어를 배워야 됐거든요. 그때는 이제 영어 선생들이 이제 큰 동작들을 많이 해주시고 천천히 영어를 해주니까 제 귀에 잘 이게 와 닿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국에 와서 영어를 가르칠 때 친근하게 가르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전남 지역 토크 원어민 장학생과 내국인 장학생은 총 60명으로 지난 2008년부터 배치돼 활동했으며 올해부터 80명으로 확대됩니다. 이와 함께 전남국제교육원은 2019년 신규 원어민 중국어 보조교사 64명에 대한 사전연수를 실시해 중국어 교수 학습지도 방법과 원어민 중국어 보조교사로서 역할 인식에 중점을 두고 교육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광양교육지원청이 지난달 27일 광양과 여수, 순천 지역 청소년 지원 유관기관 관계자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남 동부권 청소년 지원 유관기관 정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전남 지역 최초로 개최된 정담회는 위센터와 광양시, 경찰서, 법무부 순천청소년범죄예방센터 등 기관과 민간단체가 참여해 지역 현황을 공유하고 대상 학생에 대한 통합 맞춤형 지원 방안을 논의하며 새로운 협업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자주 읽고 하다 보니까 심리적인 불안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났는데 깊은 우울감으로 자기 관리.
신안교육지원청과 신안군은 지난달 26일 교직원과 학교 운영위원, 학부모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안교육공동체 협력체제 구축 업무협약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저희 모두가 꼭 학교에서 작업이 기하다고 큰 박수로.
두 기관은 마을교육 공동체와 지역연계 문화예술교육, 방과 후 어린이 바둑교실, 진로직업체험교육 등 신안교육 현안에 대해 서로 협력해 이행할 것을 약속하고 신안교육 공동체의 협력을 위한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실현하고자 하는 학교의 모습입니다. 배움의 추진 방향에 따른.
전남교육청이 지난달 25일 도교육청 대회의실에서 각 교육지원청과 협동학교군 학교 담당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9 협동학교군 담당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스쿨버스 같은 거예요. 스쿨버스가 돌고 아침에 돌고 그 어린이집을 갖다 놓는데 그냥 3월달에 갖다 놓으면 되겠지라고 했는데 이제 내용이 맞는 거를 갖다 쓸 수 있는 또 주는 일하는 형태로 진행하시는 활동이 많습니다.
전남교육청은 협동학교군 운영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올해 협동학교군 운영 계획을 설명하고 주제 강연과 우수 사례를 발표했으며 학교 현장의 의견을 바탕으로 컨설팅을 확대 실시하고 연구회를 운영해 협동학교군 운영 모델을 발굴, 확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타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고 질문 답변 시간 넣었는데 여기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라북도에는 지역에 있는데 도시인 곳이 있고 연다 좀 여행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했는데 사장님 오늘 못 왔어요.
협동학교군은 소규모 학교들이 인근 학교와 네트워크를 구축해 특성화된 프로그램을 공동 운영하는 시스템으로 전남 지역은 올해 전 시군 교육지원청에 협동학교군 103개가 꾸려져 전체 학교의 30%인 269곳이 참여하고 있으며 올해 예산 4억 9,300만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봄에는 어딜 가고 이 시골에 있던 엄마들도 아, 내 애기도 학교에 관두는 걸 시켜야 되나? 하면서 해가지고 굉장히 커뮤니티가 좋아지시더라고요. 그냥 2년 정도 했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7일 2019년 2월 말 퇴직교원 훈포장 전수식을 개최해 전남교육을 위해 헌신하다 퇴직하는 교원들의 수상을 축하하고 그동안의 노고를 위로했습니다. 서훈을 받은 퇴직교원은 황조 근정훈장 45명, 홍조 근정훈장 32명, 녹조 근정훈장 20명, 옥조 근정훈장 18명, 근정포장 24명 등 모두 149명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올해 청렴도 우수기관으로 도약하기 위해 지난달 28일 도교육청 기자실에서 정례 브리핑을 갖고 2019년도 반부패 청렴정책 추진계획을 수립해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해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6년 만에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시책을 개선 보완해 반부패 청렴 인프라 구축과 정책 투명성 신뢰도 제고, 공직사회 청렴 역량 향상, 부패 유발 요인 개선, 신고자 보상 등 4대 추진 방향과 50개 세부 과제를 추진합니다.
고요. 그러다 보니 또 저희 교육청에서 각 교육지원청 내에서 심사를 치렀어요.
전남교육청이 지난달 25일부터 이틀 동안 전남교육연수원에서 전남 지역 초중고 특수학교 학생부장 등 생활교육 담당교사 820여 명을 대상으로 2019 학생 생활교육 내실화 계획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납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달에 물론 올해 10개 시범교육지원청에
이제 각 지역청 내에 자치활동에 대해서
설명회는 올해 학생 생활교육의 관점을 전환하는 주요 업무를
공을 들이고 지도관들 세 분이
학생 자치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하기 위해 마련돼 인권 친화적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과 관계중심 회복적 생활교육, 위기학생 긴급출동 현장 지원 체계,
학생회 인식 구축 이 문제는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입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
지원청 내에서 심사를 치렀어요.
학업 중단 숙려제 운영 등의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장사.
우리 학교는 이런 모습이.
대나무가 속이 빈 채로 쭉쭉 뻗어 자라나면서도 모진 비바람에도 꺾이지 않는 건 마디의 힘 때문이라고 하죠. 세월의 흐름에도 마디가 있을 텐데요. 입학과 졸업, 새 학기의 시작, 새 친구들과의 만남, 모두 삶의 소중한 마디들입니다. 새로움에 두렵고 주춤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마디 사이 빈 공간을 무엇으로 채워야 쓰임새 있는 대나무가 될지 큰 꿈을 품고 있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